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숙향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여기 식탁 위에 이렇게 많은 것이 <laughs> 비닐봉다리가 많이 있어요. 종량제 봉투도 있고 음식물 쓰레기 봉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이것을요, 사실은 이제 이렇게 봉지에 이렇게 리터마다 이렇게 담아 놓고 썼어요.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게 불편한 거예요. 또 좀 좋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아예 마음 놓고 오늘은 봉투를 한번 정리를 해보자 싶어서 영상을 찍어요. 이렇게 제가 처박아 놨던 것을 다 꺼낸 거니까 종류가 여러 가지 종류인 거예요. 왜 재활용이 되는 것이 있고요. 그러면 재활용 되는 거는 되는 것끼리만 따로 이렇게 일단 분리를 해 놓으세요. 분리를 해 놓고, 자, 요거는 요거대로, 여기는 세종시예요. 자, 일단 이렇게 같은 종류끼리만 분리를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음식물 사오면 이렇게 흰 봉투도 있는데, 흰 봉투가 사실은 한 번 쓰기 아까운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을 다 한 번 더 써야겠다 싶어서 또 제가 이렇게 처박아 놨던 거를, 그거는 이제 그것대로, 그건 요것대로 이렇게 또 분리를 해 놓습니다. 지퍼가 있는 건 지퍼가 있는 대로 구분을 또 따로 해 놓으세요. 분리를 다 했어요. 분리를 다 했으면 분리된 것 중에서 한 가지씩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대부분이 이렇게 봉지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저처럼 이렇게 오면 아까우니까, 버리기 아까우니까 이래 가지고, 전에는 그냥 바구니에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렇게 넣어놨던 건데 도저히 안 돼가지고 제가 이제 꺼내서 확 이제, 아, 정리를 해야겠다 싶어서 이제 꺼냈는데, 대부분이 이렇게 묶어서 놓는단 말이에요. 이러면 이게 부피도 많이 하고 이게 몇 리터짜리인데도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마음 먹고 이제 정리를 하는 거예요. 또 10리터를 제가 접은 게 요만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대부분이 이제 봉투가 우리가 가지고 오면, 이제 검은 봉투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들고 오기 때문에 여기가 꼬글꼬글 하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펴주세요. 요거를 펴주시고, 또 잘못 확 피면 이게 뚝 떨어지니까 피는 데까지만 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있잖아요. 끝에 여기하고 여기하고 금이 있어요. 그거를 맞춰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고, 여기 역시도 끝과 끝을 이렇게 해서 반듯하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한번 접으세요. 한번 접는데 보세요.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어요. 그러면 앞면을 놓고 뒤로 이렇게 접으세요. 그러면 이게 앞에 그림이 보이면서 리터가 보여요. 리터가 보이는 쪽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한번 접었어요. 그러면 또 한번 접어주세요.
자, 또 한 번 접으면 리터가 보이죠? 보세요. 리터가 보여요. 이거 10리터라고. 그렇게 하면 요 끝에를 이렇게 살짝 손잡이 있는 대로 살짝 접어주세요. 자, 접는데 여기서부터 공기를 쭉 빼주세요. 여기서 공기를 쭉 쭉 빼주세요. 공기를 빼서 이렇게 해서 여기 금이 있죠. 여기까지 사실은 내용물을 넣으라고 금이 가 있는데 금 가기 전까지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준 다음에 요 끝에서부터 요거를 삼각으로 접는 거예요. 자, 내 앞으로 놓고 한번 이렇게 접으세요. 이렇게 한번 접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접으세요. 이렇게 접는 게 아니라 요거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딱지 접는 것처럼 또 접는 방법처럼 비슷해요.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요거 계속 돌려가며 접으세요. 돌려가면서, 자, 돌려가면서. 이거 처음엔 짜증나는데요. 하다 보면 재밌어요. 제가 다른 건 해놨는데 얘만 그냥 쑤셔 놓은 거거든요. <laughs> 그렇게 하면 사이즈가 요만큼 남아요. 여기 남을 때도 있고 안 남을 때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요거를 요렇게 접으세요. 요렇게 접으세요. 그러면 이렇게 큰 삼각형 모양처럼 됐잖아요. 그럼 요거를 요렇게 접어서 여기 계속 접어왔기 때문에 여기가 버려지는 데가 있어요. 거기다가 얘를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으면 이렇게 삼각이 됩니다. 아까 이따만하게 큰 것이 요만해졌어요. 그러면 요거끼리 이렇게 접어서 보면 10리터라고 아직 글자가 10이라고 보여요. 아직 보이죠? 그러면 이거는 꺼낼 때 아, 10리터라고나 알고 있거든요. 이거는 20리터예요. 사실은 쓰던 거를 한꺼번에 막 하려면 이제 저처럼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하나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접어서 넣으면은 사실은 빨라요. 그래서 저처럼 뭐 쌓여놓고 하면은 힘듭니다. 그러면 자, 요거는 쓰던 거니까 이렇게 좀 시간이 걸렸어요. 50리터예요. 50리터짜리가 얼마냐면 1440원이에요. 여기 세종인데 우리가 물건을 사는데도 돈을 들지만 버리는데도 돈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최대한 우리가 쓰레기를 안 버리는 용으로 좀 이제 써야 되는데, 자, 요거는 일반 쓰레기예요. 일반 쓰레기. 반을 접었어요. 또 반을 접었어요. 그 다음에 글씨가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놓고 글씨가 최대한 보일 수 있게끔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그래서 요즘 경제가 어려우니까 면에서 쓰레기 봉투, 어려운 가정이 있잖아요. 어려운 가정은 면에서 쓰레기 봉투를 지원해 주더라고요. 몇 장을 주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것도 어려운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니까 주시면 좋죠. 이렇게 해서 같은 사이즈끼리 이렇게 우리가 끼워 넣으면 되는 거예요. 제가 전에는 이렇게 리터가 봉투가 넣을 수 있는 걸 샀어요. 사가지고 썼는데 이렇게 꺼내 보면 사실은 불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꺼내서 쓰면 안에 것까지 같이 딸려 나오거든요. 제가 이거는 하나하나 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요거를 넣어서 썼던 거거든요. 근데 그것도 불편해 가지고 제가 접이식으로 쓰는 거예요. 요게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남았어요. 요게 남았으니까 이걸 이렇게 접어서 이게 애매하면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접으면 여기가 삼각이 되죠. 이럴 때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 봐주세요. 요것도 지금 사이즈가 제가 다 다른 거를 이제 말아봤는데 보세요. 큰 거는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아주 작은 거 이렇게 해서 요것도 구분이 되죠. 이렇게 해서 구분되게 또 두세요. 쇼핑백으로 이렇게 만드는 방법은요. 쇼핑백이 있어요. 저는 이게 사이즈가 좀 작은 건데 두께를요, 밑면 있죠. 밑면만큼 접어지잖아요. 이렇게 접어져요. 접어지면 밑면만큼 위에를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 근데 이게 큰 거면 위에 더 많이 남지만 이게 사이즈가 딱 맞네요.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 눌렀으면 이게 금이 가잖아요. 금이 가죠. 그럼 요거를 가지고 자, 속에 공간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요즘은 쇼핑백이 되게 잘 나왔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쇼핑백이 많이 생길 때 버리기가 아까운 쇼핑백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양말을 넣는 케이스를 만들든지 속옷을 넣는 케이스를 만들든지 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딱 만들어졌죠. 여기다가 그러면 요 까만 거 있죠. 까만 봉투도 제가 만들었으니까 그것도 이렇게 사이즈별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큰 건.
이렇게 해서 넣어줘야지 나중에 꺼낼 때 막 이것저것 막 뒤져서 찾지 않거든요. 크기별로 이제 넣어 놓으시면 쓰기가 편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우리가 크리넥 같은 거 쓰고 나면 각이 있잖아요. 각이 있으면 여기다가도 이렇게 제가 맑은 거 이렇게 접은 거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해서 또 여기다 넣어 놓으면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활용을 해서 쓸 수도 있고요. 전에 이게 원래 쓰던 게 있었어요. 쓰던 거 있었는데 제가 뽑을 때는 막 뽑혀 나온다 그랬잖아요. 막 뽑혀 나와서 불편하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접었어요. 이거 5리터짜리. 그래서 5리터, 10리터, 그 다음에 20리터인데 이게 싱크대에, 그러니까 위로 보이지만 앞에서 볼 때 몇 리터인지 잘 보이라고 이렇게 다 썼습니다. 이렇게 써서 집어넣으면 아주 편하게 쓸 수 있어요. 싱크대지만 제가 이거 맞춤으로 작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넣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꺼내면 20리터고 여기서 이렇게 꺼내면 바로바로 꺼낼 수 있어서 이렇게 정리해서 여러분 한번 쓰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합니다.